국민들이 주주다. 국민들에게 세금 거둔 거 20%만 쓰고 40% 정도만 쓰고 60%를 국민한테 돌려주겠다. 월 150만 원. 18살부터 월 150만 원씩 주겠다. 죽을 때까지. 그리고 헌법을 없애고 다시 재헌한다. 그러니까 혁명이지. 국민들이 절대적으로 지지받으면 헌법을 바꿀 수가 있거든. 그래서 대한민국 제 헌법 1조가 이념인데 그걸 바꿔버리고 대한민국 국민은 18세부터 월 150만 원씩 평생 받는다.
그래서 그 151석 그 당선을 시키지 않으면 그 이하로 당선되면 무조건 다 저는 사퇴를 시키겠다.
안 되지. 전부 사퇴한다.
그 주된 이유가 방금 말씀하신 그런 이유인가요?
그거지. 151명이 돼야 우리의 정책을 실현하지. 그러니까 국민들의 1인당 150만 원씩 18세부터 받게 해가지고 그것이 부부가 300이잖아. 누구든지 생활은 돼. 그래서 그걸 평생을 보장한다.
그 재원은 어떻게 만들어요?
재원은 예산을 전략하고 이명박 때 재원이 200조 예산이, 박근혜 때 300조, 문재인 때 예산이 523조, 내가 대통령이 되는 2년 후에는 예산이 800조 정도 돼요. 800조에서 우리가 얼마만 쓸 수 있냐면 200조면 돼. 600조 남죠? 그것만 가지고도 다 주는데 교도소를 없애고 벌금제로 바꿔요. 이제 감옥에는 아주 강력범만 넣고 웬만한 사람은 감옥을 안 가고 벌금으로 대체하는데 1년에 100조가 늘어나. 그 다음 기타 세금을 조정해가지고 세금이 한 200조가 더 늘어나요. 그래서 1년에 300조가 늘어나니까 뭐 이래저래 충분하고 남아요.
문제 없다.
그래서 1년에 1,400조의 재정이 국가에서 만들 수가 있어. 그걸 가지고 배당금 주고 돈이 남아요.